어, 예수님의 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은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문호 도스토옙스키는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소망 없이는 살 수 없다. 소망이 없이 산다는 것은 내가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삶을 중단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만 명이 넘는 미군 포로가 일본군에게 잡혔습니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이 종료할 때 보니까 팔천 명이나 사망을 했습니다. 종전 후에 미 국방성에서 왜 그렇게 되었는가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그 죽은 사람들의 대부분은 굶어 죽어서 죽은 것도 아니고 심한 학대를 받아서 또는 질병으로 말미암아 굶어 죽어 그러한 것이 아니라 절망 때문에 죽었다는 것입니다. 집에 돌아갈 소망도 없고 또 내가 살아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아무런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삶이 쉽게 무너져 내렸다는 말씀입니다. 덴마크의 철학자이요 신학자인 키에르케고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분은 믿음의 도약이라, Leap of faith. 믿음을 가지려 그러면 도약을 해야 된다. 도약을 하게 되면 땅에서 발이 떨어져 버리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것을 땅에서 발이 떨어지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하면서 땅에 붙어 있는 것은 절망이라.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적은 죽음입니다. 신앙 역사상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던 그러한 선진들은 부활의 동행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믿음으로 주와 함께하는 그러한 인생길을 걸어가며 죽음을 넘어버리는, 이겨내는 승리와 소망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시성 괴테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아무리 위대한 성공자라 할지라도 처량한 나그네일 수밖에 없다.
지금 이 자리에 연약한 심령이 있습니까? 불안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러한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습니까? 두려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자신이 없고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어찌할 바를 몰라 그냥 가만히 혼자 계시는 그러한 분이 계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그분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새 소망이 넘쳐흐르게 되고 부활의 예수님께서 부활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사십사 절의 그 말씀을 보니까 처량하게 인생길을 걸어가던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 소망을 주십니다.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실 때 엠마오로 돌아가던 그 두 제자가 힘을 얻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성경의 모세의 율법과 선지서, 시편 등에서 예언하신 예수님이 이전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르쳤었던 그 말씀이 이제는 분명히 성취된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구약의 가르침이 성취되었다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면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소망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당하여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러한 제자에게 하신 귀한 말씀을 상고하면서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소망을 주시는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부활의 소망은 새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이 고백하는 말을 들으면 비슷비슷합니다. 목사님, 지금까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고 하셨으나 나는 몰랐습니다. 알기는 알았죠. 그러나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 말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내 마음에 닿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알고 나서 이제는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이제는 믿게 되었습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노력과 우리 자신과 내가 자랑할 만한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큰 힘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사십사 절을 지나서 사십오 절 말씀에 바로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아무리 깨달으려고 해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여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어 성경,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사십육 절에 그 성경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걸어가는 두 제자의 마음은 너무나 슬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대단히 실망을 해버렸습니다. 절망하였습니다. 어두움의 소굴로 들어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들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셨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영의 눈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십자가의 죽으심도 영광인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의 진리를 부활의 신앙으로 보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 위에서 보게 되면 나의 인생의 고난도 잠깐이요, 나의 인생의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도 잠깐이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 세상의 영광, 영광도 사도 바울처럼 배설물처럼 여기게 되고 쓰레기처럼 여기게 되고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는 새로워질 수 있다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드디어 엠마오로 걸어가던 두 제자, 힘이 없어 슬퍼하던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본문의 열한 제자도 부활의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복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복음의 내용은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 계속해서 묵상해왔던 십자가였습니다. 죄를 짓고 불의하고 타락한 인생에게, 이 세상을 바라보고 허무하게 살아가는 인생에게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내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가 복음에 대해서 말씀할 때 이 말씀이 십자가의 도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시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소리쳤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고린도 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고 말씀을 하셨고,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부활의 소망은 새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은 새 사람이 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신분이 바뀌어졌습니다. 더 이상 죄 가운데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의롭게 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더 죄의식에 숨어 지내지 아니하고 붙잡혀 살지 아니하고 가슴을 당당히 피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살아간다는 당당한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심령의 선포를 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신앙 상담을 많이 해봅니다. 상담을 하러 오는 그러한 성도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상처, 과거의 절망, 과거의 지은 죄, 이런 모습에 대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 말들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자꾸 과거의 상처 때문에 무너지고 과거의 상처 때문에 마음이 다쳐버리고 과거의 상처 때문에 절망적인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로 임하셔서 오늘 이 시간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깨닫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소망은 새로운 삶입니다. 부활의 소망은 새 사람입니다. 부활의 소망은 엠마오로 가는 그 발걸음을 돌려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새 발걸음으로 임하게 되시는 줄로 믿으시고 이러한 새 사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보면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의 부활의 소망은 온전한 회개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I believe in Jesus Christ. 여기에 believe in 이라는 전치사는 I believe that Jesus Christ died and resurrected for me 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인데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나 나의 어떠한 노력이나 행위나 지식이나 우리의 지위나 신분이나 우리의 가족 배경 이런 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이 놀라운 복음을 믿는 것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고 난 다음에 우리는 너무나 감사해서 우리의 지은 죄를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예루살렘으로부터 회개가 시작하여, 여러분 예수를 제대로 믿게 되면 우리는 회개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나의 모습을 내 자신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내가 죄를 지어도 죄의식이 없었는데, 그러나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자리에 나에게 임하시니 내가 너무나 나를 주장하며 살아왔던, 내가 예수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나 자신을 바라보고 살아왔던 그 모든 것이 죄라는 것이 생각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양심을 회복시켜 주시고 나의 영혼을 맑게 해주시고 이제는 우리 죄를 보게 하시고 회개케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는 온전한 회개를 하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길선주 장로님은 기도하던 중에 갑자기 일어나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아간과 같은 죄인이올시다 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그러면 친구가 죽으면서 재산을 잘 처리해달라고 자기에게 재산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길선주 장로님은 그 돈 중에 백 원을 수고비조로 자기가 가졌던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돈인지 그때는 굉장히 큰 돈이었습니다. 길장로는 나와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속였고 그의 부인을 속였고 죽은 내 친구를 속였습니다. 나는 도둑놈입니다. 내일 아침에 나는 이 돈을 돌려주겠습니다. 나 같은 장로가 이 교회의 장로였기 때문에, 이 도둑놈이 장로였기 때문에, 나 때문에 온 회중이 오늘날까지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었으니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올시다 라면서 눈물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회중들도 마룻바닥을 치면서 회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대통곡이 일어난 것입니다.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었지만 성령께서 이제서 그들의 마음을 강타하시니까, 마음을 감동하니까 그 죄를 낱낱이 보여주기 시작하시고, 그전에는 전혀 죄가 아니라 숨겨졌기 때문에 나는 아무런 죄의식도 가지지 않았으나 통곡하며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모든 회중들이 그렇게 기도하다가 밤 열두 시가 지나도록 기도가 그치지 않자 해산을 시켰습니다. 집으로 다 돌아가시오. 돌려보냈는데 이 회중들은 집에 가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성령의 역사가 대단해서 성령의 은혜에 감동이 되어서 아침 동이 트기 전까지 집에서 계속 기도하다가 새벽녘에 교회로 나와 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설에는 바로 이 기도로 말미암아 새벽 기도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지난 한 주간 동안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분명히 큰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후에 한 선교학자가, 미국 선교학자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 시대 조선의 평양에 있던 그 교회에서 나타난 사건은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수천 명이 글을 배우기 시작했고 술주정꾼, 도박꾼, 잡신 숭배자, 병이 들어 혼자 집에 처박혀 있던 그러한 사람들이 새 사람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하였다. 학교가 설립되기 시작하고 문명 퇴치 운동이 일어나고 병원이 설립되고 금주, 금연 운동으로 전개되었으며 여성의 지위가 향상되고 무속과 우상숭배에서 해방되고 일제 식민지 정책에 대항할 민족의식을 고취시켰다. 한국의 소돔이라고 불리었던 평양이 거룩함으로 불타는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변화되었다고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부활을 만난 자는 온전히 회개하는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세 번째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부활은 소망의 증인입니다. 사십칠 절로 사십팔 절 말씀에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하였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증인이란 말은 헬라어로 보면 마르투스라고 하고 있는데 증인은 바로 순교자라는 뜻입니다. 순교자 초대교회 성도들은 목숨을 내어놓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전하다가 죽어도 나는 후회함이 없다. 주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나는 내 목숨을 바쳐서 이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라고 무장되어 있었던 그러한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교인들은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까지 로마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짐승의 밥이 되기도 하고 불로 태워지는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고난 가운데 순교를 하였지만 그들은 믿음 가운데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불림을 받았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죽음의 고난도 두렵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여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연약한 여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풀어달라고 구차히 변명하고 그들에게 빌지 않았습니다. 고문을 당하며 핍박을 당하다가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흘린 이 피가 전 세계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피로 확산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말씀에 내가 다시는 야훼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 선지자는 내가 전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무나 괴롭기 때문에 내가 목숨을 바쳐 주의 이름을 전하고 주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증인은 순교자로 하고 있는데 이 순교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배웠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감동을 하고 성령에 사로잡히지 아니하면 불가능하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십구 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를 알고 부활의 능력을 체험한 자들입니다. 이제 제가 취임을 하고 위임을 받고 이 개월 정도 되어가는 이 시점에 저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부활절날 기도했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오늘 우리 주시는 이 말씀을 머금고 이제는 우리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길선주 장로님처럼 온전한 회개를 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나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온전히 회개하고 나니까 순교자와 같은 증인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연약하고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부엌에서 칼질하다가 손가락에 피나면 마치 인생이 끝난 것처럼 눈물을 흘렸던 우리들이 이제는 부활의 증인으로 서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위로부터 능력을 받았습니다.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이제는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권능을 받아서 나아가기를 원하는 백성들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제 복음을 받고 부활의 권능을 받고 문을 박차고 뛰어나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저들이 안수할 때 병자들이 나았습니다. 저들이 안수할 때 죽은 자가 일어났습니다. 저들이 안수할 때 심령이 연약한 자가 새롭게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우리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이제는 나에게 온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든지 안 믿는 자든지 몸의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죽는 사람은 영원한 지옥 형벌로 부활입니다.
불못에서 뜨거운 곳에서 죽지 아니하고 살아서 뜨겁다 뜨겁다라고 고통 속에 부활의 길로 갈 것이요, 예수를 믿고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될 것입니다. 제가 다시 강조를 합니다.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 세상이 너무나 세속적이고 더욱더 완악해져가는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잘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계적인 물리학자 호킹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국이나 사후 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믿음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들이 꾸며낸 동화에 불과하다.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내가 깜빡하는 순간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죽어가는 사람의 뇌를 고장난 컴퓨터에 비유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고장난 컴퓨터에 천국이나 사후의 세계가 있을 수가 있겠는가? 이 세속의 학문은 이렇게 우리를 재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를 말한다 그러면 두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하나는 허무함이요, 또 하나는 물질입니다. 허무주의에 빠지고 물질주의 속에 빠져있는 이 세상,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예술, 철학, 사상 속에서 아무리 나 자신을 알고 인생을 안다 할지라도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술 마시고 마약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나의 인생은 유한하니까 살아있을 때 모든 것을 즐겨보자라는 허무주의로 빠지게 되고, 다른 한쪽은 물질주의로 빠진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대제사장도 성전에서 사고 파는 것으로 말미암아 큰 물질을 가졌습니다. 이 물질을 누리다 보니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을 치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마당에서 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했을 때 화가 났던 것입니다. 성전을 지켜야 될 대제사장마저도 물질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의 왕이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속에 빠지지 아니하고 이제는 세상적인 어떠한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늘 주신 이 세 가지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은 영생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은 우리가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활의 소망은 성령 충만한 증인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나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나 자신의 형편이 아니라, 나 자신의 처지가 아니라 그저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 안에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는 자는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로 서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제 부활절기를 맞이하여 부활절을 통하여 이제 우리가 부활의 소망으로 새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회개의 열매가 맺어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부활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한 전도하는 증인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